완벽하지 않아도 그냥 시작하자. 사십일 일차. 여러분은 음, 최근에 음, 실망이라는 감정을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? 저는 요즘에 어, 이런 실망이라는 감정을 많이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는 네, 이 실망이라는 감정이 진짜 많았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어, 기대 이상으로 그 사람을 바, 어, 봤을 때 어? 이거 아닌데? 어? 이거 못해? 어, 이런 것까지 못해? 그런 예, 생각으로 인해서 실망. 그리고 아, 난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더 이상 하지 못할까? 그런 내 자신에 대한 실망. 아, 조금씩 변한 거는 뭐냐면 그 사람 그 기대, 기대치를 좀 낮췄다는 거예요. 저 사람은 저럴 수 있어? 이런 관대함도 필요한 것 같아요. 관대해주고 그리고 성급하면 안 되겠다. 예, 약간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남과 비교하면서 시작되는 그런 감정이다 라고 한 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완벽하지 않아도 그냥 시작하자. 사십일 일차 완료했습니다.